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성경은 함께 읽으신 여호수아서 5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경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례를 명하시고 백성은 할례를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남성에게 물리적인 손상을 가하는 것이었고 그로 인해서 며칠 정도는 움직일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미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례를 요구하신 것은 우리가 얼른 생각해 보면 다소 의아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명령하셨더라면 적들 앞에서 며칠 동안이나 무방비 상태로 놓일 일은 없지 않았겠습니까? 실제로 창세기 34장에 보시면 시므온과 레위가 자기 누이인 디나에게 세겜 족장의 아들이 행한 일에 대해 앙심을 품고 자신들의 요구에 따라서 결혼하게 될 줄로 알고 할례를 받은 세겜의 모든 남자들을 기습하여 죽인 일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다 해도 이스라엘 백성의 적들의 면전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며칠씩이나 전투불능 상태에 놓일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은 매우 큰 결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성경 1절에 보시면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어떻게 됐다고요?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리고성의 라합의 말에 따르면 그렇잖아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 때문에라도 가나안 사람들이 두려워 떨었고 마음이 녹았고 실신할 정도였는데 이제는 엎어지면 코닿을 거리에까지 하나님께서 자신들 보는 앞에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면서 실력 행사를 하시니 어찌 겁이 안 날 수가 있고 정신을 잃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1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할례를 받을 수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무엇인가를 요구하실 때에는 우리가 그 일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체의 여건을 조성해 주시면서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설령 무슨 일이 일어나는 그 순간에는 하나님께서 일하는 것이 보이지 않더라도, 예를 들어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갈 때는 그냥 팔려가게 내버려 두셨잖아요. 또 지하 감옥에 갇힐 때도 그냥 갇히게 내버려 두신 것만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계셨다고 성경은 반복해서 증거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상황을 통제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나중에 형들을 이집트에서 다시 만나고 나서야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자기 가족을 살리시기 위해 하신 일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명령하시거나 요구하실 때 우리가 그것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게 모든 여건을 예비해 두셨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정말 어떤 지혜나 능력이 있어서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것은 몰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거나 요구하는 것이 확실하다면 일단 순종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물러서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해 놓으셨는지 보겠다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일단 순종해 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례를 요구하신 이유를 한마디로 소개하자면 9절 말씀에 보시는 것처럼 애굽의 수치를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떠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애굽의 수치란 이집트에서의 노예살이와 그로 인해 그들의 몸에 밴 노예 근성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얼른 생각해 볼 때 노예 근성의 대표적인 특징을 게으름과 반골 기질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의 인도하에서조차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하신 일에 태만했는가 하면 심지어 하나님과 모세에게조차도 저항했던 사람들이었죠. 물론 그 대가는 가차없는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그들의 태만과 반골기질은 12정탐꾼의 가데스 바네아 보고에서 노골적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을 폄훼함으로써 하나님을 자기 백성을 집어삼키는 땅이나 주시는 나쁜 하나님으로 전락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다 광야에서 죽고 새로운 세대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이 반역으로 그들이 광야를 떠도는 동안에는 할례가 시행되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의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행하지 않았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할례를 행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다는 것으로 보는 것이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할례로서 포피를 베는 것은 사람의 몸에 언약의 증거를 남기는 것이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백성이 언약에 신실하지 않으신 것에 대한 벌로서 광야를 배회하게 하셨는데 그 기간 중에 아무리 새로운 세대가 태어났다 하더라도 징계 기간 중에 하나님께서 언약을 상기시키는 일을 허락하실 리는 없다는 것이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온 새로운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할례를 명하십니다. 즉 그들을 다시 언약 백성으로 인정하시는 예식을 거행하신 것이죠. 할례 없는 자였던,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과 관계가 없었던 그들을 이제는 할례 받은 자, 즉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수용하고 용납하신 것입니다. 이로써 하나님께서는 백성에게 드리워진 애굽의 수치를 걷어내시고 이제는 그들에게 이스라엘의 영광으로서 긍휼과 자비를 내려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일상생활 중에 반복되는 우리의 죄악을 깨닫지 못하고 그저 죄악 중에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면 우리도 모르는 새 우리의 죄악으로 인한 수치 아래 놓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까지의 우리의 상태가 바로 오늘의 성경에서 할례 없는 자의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성령의 역사로 우리의 죄를 깨닫고 그 심각성을 알게 되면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회개할 수 있고, 이 회개야말로 우리에게는 할례와도 같은 효과를 내어서 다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 아래 들어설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죠.
여기에서 한 가지 분명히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어기신 것이 아니라 백성이 먼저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수치 아래로 떠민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수치 아래로 내몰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손을 내미셨고 성령으로 인하여 회개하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다시 들어올 수 있도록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악으로 내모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을 의심하지 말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비로 백성을 다시 할례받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드리워졌던 애굽의 수치를 그들로부터 멀리 굴러가게 하셨다는 의미로 그 장소를 길갈 이렇게 불렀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에서도 보시면 길갈에 숫자가 1 이렇게 써져 있고 아래로 내려가서 보시면 굴러간다 이런 말이 되어 있잖아요. 길갈이라는 말에 어원이 되는 동사가 있는데 그 동사가 내가 굴러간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의 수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떼어내 가지고 굴려서 멀리 보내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회개로서 모든 죄악을 벗어버릴 때가 바로 우리의 수치 역시 우리로부터 굴러가면서 멀어지는 곳, 즉 길갈에 선 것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길갈은 하나님의 은혜의 장소이고 회복의 장소이며 영광의 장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백성은 길갈에 진을 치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킵니다. 유월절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구원의 절기이기 때문에 죄와의 단절을 상징하는 절기라고도 할 수 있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할례를 받음으로 그들의 불순종의 죄와 단절했고 또 수치와도 단절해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게 된 것이지요. 그렇게 그들이 유월절 이튿날에는 그 땅의 소산물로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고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습니다. 드디어 만나가 그쳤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했습니다. 유일하게 그 이후에도 남겨져 있던 만나는 어디에 있는 만나뿐이에요?
언약궤 안에 담겨져 있던 만나가 들어있는 항아리 있잖아요. 그 항아리에 만나를 담아놓은 그거 외에는 아무런 만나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도 못했습니다. 이로써 하나님께서 신명기 6장 10절 이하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진군에 들어가서 그들이 건축하지 않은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될 것이고, 그들이 채우지 않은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될 것이고, 또 그들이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될 것이고, 그들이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하셨는데 정말 그 말씀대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한번 신실하게 성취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쯤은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 정도는 확실하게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 삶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 또한 성취된다는 것을 믿을 수 있겠지요. 이제 우리의 눈을 우리 자신의 삶으로 한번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찾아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서 이루어진 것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서 행하신 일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영적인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해 보십시오. 우리의 마음은 또한 열어주셔서 내 마음이 주님의 마음에 공감하며 공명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해 보십시오. 그래서 내 삶 가운데 언제 어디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든지 내 눈으로 보거나 내 귀로 듣거나 내 마음에 공명으로서 깨달아 알 수 있게, 그리고 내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을 붙들고 다음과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과 요구에 즉시 순종하도록, 혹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우리의 죄악이 있거든 깨달아 알게 해주셔서 속히 회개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치를 굴려 멀리 보내시는 길갈의 사건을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기쁘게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선교사님들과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조빌리 김기라 선교사님에게서 연락이 왔는데 우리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최종적으로 장기 비자가 취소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빌리 선교사님이 아마 오늘 내일 어쩌면 어제 출국하셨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 스페인령으로 나가셔서 3개월 입국 비자를 받아가지고 다시 들어오실 예정이에요. 그렇게 하면 이제 3개월 정도 시간 안에 아마 지금 계신 곳에서 정리하고 그곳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듯 합니다. 그동안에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우리 선교사님이 연락해 주셨는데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또 우리 선교사님 가족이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그리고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그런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호수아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에 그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시는 것을 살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여건을 조성하신 이후에야 비로소 명령하시고 요구하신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명령과 요구에 즉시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혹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어떤 죄악이 있거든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셔서 속히 회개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치를 굴려서 멀리 보내시는 길갈의 사건을 우리 또한 경험하게 하옵소서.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깨달아 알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기쁨을 누리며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아버지 앞에 기도합니다. 윤이나 선교사님과 우리 조빌리 김기라 선교사님, 한기수 양한나 선교사님, 또 박화목 선교사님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시고 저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아버지께서 늘 동행하고 계시는 줄을 저들이 깨달아 알게 하시며 저들이 말씀을 묵상하올 때마다 아버지께서는 그날그날의 사역을 감당해 낼 수 있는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저들의 사역을 통하여 풍성한 열매로서 아버지께는 영광이 될 수 있도록 또 그 나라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복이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토록 기도했으나 우리 조빌리 김기라 선교사님 가정에 장기 비자가 취소되고 이제는 어쩔 수 없이 그 나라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특별히 뜻한 것이 있어서 이와 같이 허락하셨을진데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비록 지금은 알지 못하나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할진대 아버지께서 곧 우리 선교사님 가족을 아름답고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선교사로 헌신하셨은즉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곳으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심으로 그 가정이 주의 은혜 가운데 두루 평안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샬롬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나라를 위하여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머리 숙일 때마다 이 나라를 위하여, 우리 국민들을 위하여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깨달아 알게 하셔서 아버지의 뜻에 합한 대로 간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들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